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9시 20분입니다. 네, 이곳에는 어제 밤부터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비 오기 전에 강풍이 불었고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습니다. 이렇게 비가 지금 그쳤고요. 한 시간 전에 비가 그쳤습니다. 이렇게 비 맞은 아이들 빗물을 먹으면서 성장도 하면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마커스도 보이고요. 아르제, 여기 티피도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죠. 이렇게 페이블스, 그 다음에 요거는 알바뷰티입니다. 알바뷰티. 이렇게 아이들이 빗물을 먹고요. 지금 간간히 바람이 불고 있는데 봄바람이 아니라 꼭 가을바람 같습니다. 비가 오고 난 뒤에 이 바람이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지고요. 선선하고요. 그냥 청명하다는 느낌? <laughs> 그냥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나 좋은 날씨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어주고 이렇게 빗물을 많이 먹고요. 오늘 오전 중으로 비는 그쳤습니다. 이곳의 낮 기온은 지금 18도까지 올라가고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헤리왓슨을 다 모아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심고 비가 조금 올 때 이렇게 비를 맞췄는데 그래서 빗물이 모자란 것 같아서 제가 물조로로 빗물같이 이렇게 빗물처럼 물을 주었습니다. 이거는 멜로우 옐로우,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프리메라입니다. 이렇게 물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고 있죠. 프리메라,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헤리왓슨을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제가 헤리왓슨 분갈이 한 거 보여드릴게요. 네, 헤리왓슨을 제가 아침에 분갈이를 했는데 지금 한 3포트 정도 요 두 개가 같이 자랐고요. 한 요 작은 거 3개, 요 정도가 여기 살았었습니다. 요런데 여기랑 비슷한 화분에 요거는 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잎장이 커졌는데 잎장을 줄이고요. 그래서 제가 롱분에도 심고 싶고 해서 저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포트에 있는 아이랑 이렇게 여기에 살던 아이랑 이렇게 심었습니다. 뒤쪽으로는 조금 큰 얼굴들이 있고요. 헤리왓슨을 이렇게 약간 롱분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요것도 제가 요거랑 같이 작년 가을에 분갈이한 헤리왓슨입니다. 분갈이를 해주니까 확실히 얼굴이 좋습니다. 안 하면은 물은 예쁘게 드는데요. 아우, 뿌리도 여기 단지형이라서 꽉 찼었습니다. 뿌리도 꽉 찼고요. 제가 오전에 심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런 시간이기도 하지만은 좀 어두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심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빈자리에는 콜로라타, 냉해 입어서 좋지 않은 콜로라타를 적심해서 이렇게 작은 분에 있다가 여기 심었는데 뿌리가 엄청 좋았습니다. 뿌리가 엄청 좋은 원종 콜로라타 목둥입니다. 이렇게 원종 콜로라타. 그리고 요 며칠 전에 얘가 힘이 하나도 없었죠. 이제 다 살아났습니다. 제가 뒤편 마당에 두고 쪼글쪼글 할 때 비를 맞췄는데 또 맞췄습니다. 또 맞추고 이렇게 지금 다 살아났죠. 그렇게 쪼글쪼글 하던 호피복랑금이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얘도 굉장히 뭐 접힐 정도로 그랬는데 이제는 부러집니다. 이렇게 하면은 부러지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접지를 못하겠네요. 이렇게 하녀 핑크 드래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심었고요. 여기 다 헤리왓슨입니다. 헤리왓슨의 장점은 물이 들수록 굉장히 분홍빛과 보라색이 한 중간인 것 같아요. 굉장히 추위에 강합니다. 순하고요. 병충해에도 강하고요. 국민이지만 굉장히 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아이입니다. 병충해도 강하고 잎꽂이도 잘 되고요. 이렇게 목대로 이렇게 늘어뜨려서 이렇게 키우면은 멋질 것 같아서 이렇게 롱분에 심었습니다. 헤리왓슨 이렇게 심었고요. 그 다음에는 네, 요쪽에 제가 요쪽에 아이들이 전부 꽃대 번식으로 키운 아이를 밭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뽑아서 심었습니다. 요거는 뭐 이렇게 꽃대 번식이란 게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줄기를 보시면은 꽃대 번식으로 키운 이거는 패러독스입니다. 패러독스 여기도 심고요. 요거는 제가 요 며칠 전에 보여드렸죠. 이거는 백봉 꽃대입니다. 이렇게 꽃대니까 이렇게 표가 납니다. 이렇게 꽃대, 백봉 꽃대를 요 정도면은 여기 화분에 심어 주려다가 뿌리가 좋더라고요. 얼굴도 그렇지 뿌리가 좋기 때문에 또 뿌리가 성장할 거니까 미리 민지분에 조금 큰 분에 심었습니다. 지금은 어울리지 않는 듯 하지만은 또 자리를 잡고 얼굴을 펼치면은 또 화분과 일체감이 됩니다. 이렇게 꽃대 번식으로 이렇게 백봉이랑 패러독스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꽃대 번식이 얘도 뽑아서 지금 심어야 되는데요. 너무 흐늘거립니다. 이게 비치우리 됩니다. 이게 꽃대 번식. 이게 비치우리 된데 뿌리는 났거든요. 뿌리는 났는데 이렇게 가늡니다. 꽃대다 보니까 줄기가 이렇게 가늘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밭에서는 계속 얼굴을 키우기 때문에 뽑아야 될 것 같네요. 뽑아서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치우리대 꽃대.
지금 뭐 바람도 잘 불어주고 너무 좋네요. 상쾌하고. 이쪽 아이들은 분작업하고 다 비를 밤새 맞고 아침에 조금 전에 드렸습니다. 굉장히 물이 고파했던 아이들, 이렇게 창들, 이렇게 여기 아이들도요 분작업을 하고 비를 듬뿍 맞췄습니다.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 안에 빗물이 이렇게 그득이네요. 이렇게 비를 듬뿍 맞춰서 밤새 맞췄습니다. 얘들은 분갈이를 하고 뿌리가 좋아도 물을 주지 않고 어제 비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비를 기다렸습니다. 일부러 비를 맞췄고요. 이렇게 일부러 비를 맞춘 겁니다. 이렇게 창들 있고요. 뒷곁으로 가보시면은 이쪽에도 소인재, 그리고 얼마 전에 여기 그 홍매화 꽃대죠. 얘도 뿌리가 없죠. 전혀 없는데도 이렇게 비를 맞춰봤습니다. 여기 스노우 엘리안 아직까지 약간 실뿌리는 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완벽하게 뿌리가 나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또 맞췄고요. 여기 브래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속 잎장을 이렇게 펼친 아이들은 이렇게 고정이 잘 돼 있는데 얘는 아직까지 흔들거립니다. 이렇게 속 잎장을 보시면은 자리를 잡았는지 덜 잡았는지 이렇게 알 수가 있거든요. 잎장이 이렇게 조금 벌어지고 펼쳐지고 이렇게 흔들었을 때 고정이 잘 돼 있으면은 뿌리가 잘 내린 겁니다. 이렇게 해서 비를 또 한번 맞췄고요. 얘는 콜로라타 아이스인데 속잎장이 저번에 보다 많이 나왔죠. 근데 좀 늦게 내놔서 비가 <laughs> 그친 뒤에 내놔서 비를 맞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요 미리 미리 꺼낸 아이들은 이렇게 비를 듬뿍 맞았고요. 얘는 비를 맞지 않았지만은 빗물이 가득 있습니다. 빗물이 있고, 이쪽에 TM도 이렇게 TM도 요거는 레드 에본입니다. 많이 헤매고 있는데 이제 조금 차오르네요. 그 다음에 TM들 이렇게 비를 맞췄고요. 요거는 파키포리아는 계속 그대로 두었습니다. 뿌리가 조금 났는지 안 났는지는 모르겠는데 속 잎장은 약간 펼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약간 실뿌리가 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풀숲 밑에 풀숲에 있습니다. 룬데리가 이렇게 꽃대를 많이 물고 있습니다. 곧 이렇게 필 것 같네요. 피면은 얼른 꽃 잠깐 보고 이렇게 꺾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꽃이 활짝 피지 않고 이렇게 머물면서 오래 오래 있는 꽃대도 있거든요.
얘는 이렇게 올라오는 꽃대, 조한 다니엘이라든가 이런 꽃대는 그렇게 별 지장을 안 주는데 다른 꽃대들은 지장을 주는 꽃대들이 많습니다. 여기 조한 다니엘 이렇게 얘도 꽃이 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네요. TP 꽃도 이쁘죠. TP 펌킨 꽃대가 비슷합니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TP 펌킨 이렇게 꽃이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리고 제가 뉴헨의 진주 저번에 비 올 때 비를 맞추고 그대로 이번 비는 맞추지 않았습니다. 뉴헨의 진주, 뉴헨의 진주 그 이두 군생이 왔습니다. 제가 어제 못 보여드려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바람 잘 불어주고요. 너무 좋습니다. 샤포테가 자구가 엄청 나오네요. 지금 속에서 샤포테 이렇게 보시면은 뉴헨의 진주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두군생입니다. 이두군생, 뉴헨의 진주. 외두도 보기 드문데 이두군생은 더 보기 드물죠. 이두군생 5,000원입니다. 가격 좋습니다. 가격 정말 좋고요. 잎장도 드시라고 깨끗합니다. 이두군생 뉴헨의 진주 5,000원. <coughs> 아이고, 5,000원입니다. 룬데리가 이렇게 묵둥이 룬데리 아직 제가 자리를 완전히 못 잡은 것 같아서 아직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깍지가 지나간 자리 용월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깍지. 바람이 많이 부네요. 룬데리. 블랙스완이 굉장히 예뻐졌습니다. 환해졌고요. 가격도 좋고요. 5,000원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다니다가 비 오는 날, 바람 부는 날 또 물을 주자 싶어서 또 <laughs> 물을 또 줬습니다. 일부는 물을 주고요. 이렇게 하우스가 햇살이 들고 더워지면은 이렇게 갑자기 무너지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 이것도 어제까지 괜찮았거든요. 이게 헤리왓슨인데 이쪽에 꽃대 있는 쪽에서 말썽을 일으킨 것 같아요. 네. 다른 아이는 괜찮은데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거는 이 꽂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땁니다.
이렇게 물준 아이들 오팔리나 굉장히 통통하고 예쁩니다. 오팔리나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고요. 4,000원입니다. 여기 웨스트 레인보우 6,000원짜리. 햇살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햇살이 들어오고 있고요. 홍매화들, 홍매화가 이렇게 예쁩니다. 수형도 좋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 지금 들어있는 아이는 30,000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laughs> 갑자기 할 말을 잃었습니다. 갑자기 할 말을 잃었기 때문에 이쪽에 이렇게 또 여기 물준 아이들, 방울 복랑금도 있습니다. 작년부터 키운 이렇게 방울 복랑금, 이렇게 녹빛도 많죠. 30,000원입니다. 30,000원 방울 복랑금. 핑크 다나 예쁘죠? 이거는 또 오팔리나랑 또 다릅니다. 시크릿도 있고요. 와, 크리스탈 로즈인데 핑크 크리스탈인데 이렇게, 와, 정말 크리스탈 같네요. 그냥 아무 말 대잔치입니다. <laughs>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는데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씩 저번에 밖에서 비를 맞춘 이렇게 창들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맥스몬도 있고요. 레드콘 이렇게 잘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아, 예쁜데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하고 캡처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어느 찰스턴 어느 같죠? 같습니다. 이런 나이가 생깁니다. 여기 얘도 같고요. 가기 전에 뽑지 않았습니다. 더 화려한 모습을 보여달라고 그냥 마지막 가기 전에 그냥 더 보려고요. 갔습니다. 얘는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가려고 준비 중인 찰스턴. 물을 안 줄 겁니다. 얘는.
와, 플로리디티. 와, 대박 이쁘네요. 꽃 뒤에서 또 보니까 플로리디티 군생, 와, 대박입니다. 진짜 예쁘네요. 진짜 예뻐졌습니다. 군생들, 와, 화이트 샴페인. 자, 며칠 전에 영상 찍고 고스티를 뭐 큰데 심으려다가 여기 심었습니다. 그냥 정말 예쁘죠? 여기 보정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색감입니다. 와, 정말 예쁩니다. 미니벨. 여기 미리네 얼큰이 군생이 있습니다. 3만원.